우리 죽순 밥과 함께 곁들이로 같이 먹을 죽순 나물 해볼게요. 나물은 나물인데 탕과 나물의 중간 정도? 그래서 국물도 같이 떠먹으면 맛있을 수 있게. 원래는 들깨 가루를 넣거나 뭐 이런데 들깨 박은 어떤지 바지락과 함께, 그래서 충분히 국물이 자작하게 있어서 같이 떠먹었을 때 탕과 같은 역할도 하고 나물의 역할도 하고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물에다가 먼저 오늘은 들기름, 그리고 마늘, 마늘 조금 더 충분히 넣어도 맛있어요. 네. 불을 켜고요. 여기에 샐러드용 소금 넣어서 국물을 먼저 낼게요. 바지락 충분히 넣어서 같이 먹을게요. 국물 요리에서 바지락 넣은 국물이 가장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바지락 넣었고 이제 들깨박, 좀 많이 넣을게요. 국물이 어떻게 뽀얗게 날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먼저 끓여볼게요. 얘가 이제 충분히 끓은 다음에 죽순을 넣을 거예요. 우리 밥 할 때는 네모 썰기 했었잖아요. 근데 나물은 이렇게 길게 길게 썰기 해볼게요. 여러분 이 단면 한번 보세요. 죽순 단면 다 섬유질이에요. 그래서 칼로리 거의 없고요. 섬유질이 많으니까 소화하고 장 건강에 좋겠죠. 왜 제가 이렇게 강추하냐면 너무 맛있기 때문에, 혼자 먹기 아까워서. 네. 이 정도 썰어서 아까 우리 조갯살 바지락하고 들기름하고 깨박하고 넣어서 국물 우려내고 있잖아요. 다 우려낼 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우러나면 이거 같이 넣어서 조리해 볼게요. 오, 냄새 너무 좋게 끓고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생각했던 대로 잘 끓고 있어요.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지금만으로도. 여기에 이제 우리 썰어 놓은 죽순, 네, 넣고요. 충분히 서로 우러나도록 한 소끔 더 끓여서 먹어볼게요. 넘쳤는데 국물은 생각했던 것처럼 뽀얗게 우러나요. 들깨박이 좋은 것 같아요. 그 들깨 가루의 역할을 충분히 하거든요. 온도 줄여서 조금 더 끓여 볼게요. 와, 이렇게 다 됐거든요. 냄새 너무 좋아요. 먼저 국물 한번 맛보고 싶어요. 여러분, 국물이 이렇게 뽀얘요. 이게 들깨박하고 바지락이 내는 색깔이거든요.
너무 시원하고 고소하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어요 지금. 그래서 죽순하고 저는 바지락 좋아하니까 바지락 함께 먹을게요. 정말 고소하고 탕을 먹는 느낌? 오늘 같이 한 죽순밥하고 국물하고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수블수블 슬러시. 이렇게. 여러분, 수블수블 빽다방에서 크림고소미로 재탄생한 거 알고 계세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맛있어요. 수블하고 바지락 하고요. 그다음에 죽순, 나물까지.